이중턱으로 오시는 분들 중에 지방층이 많지 않은데 이중턱의 원인이 다 지방이라 생각해서 막 뽑기만 하면 되는 줄 아는 분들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오늘 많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질문이 나오는 이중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투턱이라고도 부르고 영어로는 double chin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이중턱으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신데, 자, 실제로 살이 많아서 이중턱으로 보이는 분들도 계시지만 살이 아니라 다른 이유들로 이중턱이 나와 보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중턱이 도드라져 보이는 이유와 각각의 치료 방법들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중턱으로 오시는 분들은 사실 첫 번째, 턱끝의 아래쪽 지방이 처져서 두 개의 굴곡으로 보이는 분들뿐만 아니라 두 번째, 옆쪽 턱 라인 자체가 경계가 불분명한 분들, 즉 턱선이 없어 보이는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자, 실제로 얼굴이나 몸에 체지방이 거의 없는데 사진으로 보면 턱 라인이 날렵하게 보이지 않고 턱선이 없어 보이는 분들도 이중턱이 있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즉, 임상에서 이중턱으로 오시는 분들은 첫 번째, 턱 미세처짐, 두 번째, 턱 선의 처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중턱은 반드시 이 턱 밑에 있는 지방만 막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턱선 자체를 다룬다고 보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중턱은 이 정도 부위를 모두 포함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중턱은 한 가지 이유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나타납니다. 자, 각각의 이유들을 지금부터 열거하겠지만 한 사람당 한 가지 이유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첫 번째는 피부의 노화, 탄력도 감소입니다. 자, 실제로 병원에 이중턱으로 오시는 분들 중에서 핀치, 즉 이렇게 꼬집었을 때 두께감이 많지 않은 분들이 사실 많습니다. 자, 우리가 cervicomental angle이라고 해서 턱과 목 사이의 각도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완만해지는 경우 다 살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뭐 꼬집어 보면 사실 피하 지방의 두께감은 뭐 별로 없는데 각도가 완만한, 즉 이렇게 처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는 사실 피부의 노화와 탄력도 감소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이러한 피부의 탄력도를 높여줄 수 있는 시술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지방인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선천적으로 지방이 많은 경우입니다.
자, 턱 아래쪽에는 platysma muscle이라는 근육이 이렇게 넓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 한글로는 넓은 목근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표층에 있는 근육입니다. 자, 그 platysma를 기점으로 바깥쪽에 있는 지방을 preplatysmal fat이라고 하고 안쪽을 subplatysmal fat이라고 하는데, 자, 어느 쪽이든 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이중턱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후천적으로 지방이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자, 나이가 들면서 지방 위에 있는 피부의 탄력도가 떨어지게 되면 앞에 설명한 지방층 중에 preplatysmal fat 부분이 처져 보이게 되므로 이중턱이 더 심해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platysma의 근육의 힘이 약해지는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subplatysmal fat도 같이 처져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지방 흡입이 부분적으로 들어간 경우에도 지방은 이렇게 하나의 compartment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근처 다른 쪽 부위에서 다시 중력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턱이 짧은 경우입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는 선천적인 무턱인데, 선천적으로 무턱인 사람의 경우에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cervicomental angle, 즉 턱과 목 사이의 각도가 완만해 보여서 더욱 이중턱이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턱끝 절골술이나 양악수술을 한 이후에도 이중턱이 전보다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근육의 힘의 변화입니다. 자, 앞에서 설명한 턱 라인부터 목까지 감싸고 있는 platysma라는 근육의 힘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약해지는 경우 안쪽에 있는 지방층이 처질 수 있습니다. 또한 턱끝 절골술이나 양악수술 등으로 턱바닥을 이루는 mylohyoid muscle, 뭐 digastric muscle 등이 닿는 부위가 절골이 된 경우에도 안쪽에 있는 지방층이 처져 보일 수 있습니다. 자, 다섯째는 침샘입니다. 자, 턱 아래쪽으로 턱밑샘이 비후가 된 사람의 경우에도 이중턱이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중턱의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이중턱의 원인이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각각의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고 이러한 치료도 또 복합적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레이저를 통한 피부의 탄력도 증가입니다. 자, 피부의 노화와 탄력도 감소로 이중턱이 증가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피부의 탄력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하이프 장비를 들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울세라 같은 경우 탄력도를 증가시키면서 깊이를 이렇게 잘 조절해서 이중턱에 있는 피하 지방층의 지방의 감소를 같이 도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울세라나 슈링크 등등의 하이프 장비뿐만 아니라 bipolar 방식의 고주파 장비인 인모드 레이저, 뭐 써마지나 튠페이스와 같은 고주파 장비들도 탄력도를 증가시켜서 이중턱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방의 감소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레이저를 통한 지방 용해술입니다. 자, 냉동요법을 통해서 얼려서 지방을 파괴하는 방법이 있고, 지방 부위에 특정 파장대의 레이저를 조사해서 분해를 유도하는 장비가 있고, 초음파를 통해서 지방 분해를 유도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수술을 통한 지방 흡입술입니다. 자, 앞에서 지방이 원인인 경우 지방층을 수술적으로 뽑아주는 것인데, 자, 여기에 중요한 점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이중턱으로 오시는 분들 중에 지방층이 많지 않은데 이중턱의 원인이 다 지방이라 생각해서 막 뽑기만 하면 되는 줄 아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러므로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 이후에 본인이 수술적으로 적합한 사람인지를 확인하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지방 분해 주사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데속시콜산 주사. 옛날에는 많이 쓰였던 피피씨라는 물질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지 못하고 우리나라에서 퇴출된 이후에 지방분해 주사를 각각의 병원마다 지방분해에 도움이 된다는 물질을 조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물질인 데속시콜산 주사가 일 년 전에 나왔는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를 잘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방 분해 주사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각의 병원마다 지방 분해에 도움이 된다는 물질들을 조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방 분해 주사는 주사액의 구성물질, 넣는 깊이와 용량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으므로 시술자의 노하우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실리프팅입니다. 자, 실리프팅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 중에 하나로 요즘에는 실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돌기가 달려 있어서 물리적으로 걸어주는 코그실이냐, 아니면 그냥 뭐 모노실인지, 실의 성분이 뭐 피디오인지 피씨엘인지 피엘엘에이인지에 따라서도 다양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의사의 시술 스킬에 따라서 물리적으로 당기는 힘을 주어서 이중턱을 완화시킬 수도 있고, 모노실을 여러 가닥으로 넣어서 피부의 탄력도를 높여주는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리프팅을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보톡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침샘이 발달한 경우 보톡스를 통해 크기를 줄일 수 있고, 피부층에 따라 스킨 보톡스를 넣어준 경우 피부의 탄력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중턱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중턱에는 어떤 치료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다는 것은 앞의 내용을 보신 분이라면 이해하실 것입니다. 자, 사람마다 이중턱의 원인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 의사 선생님과 상담 이후에 본인에게 맞는 치료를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